안녕하세요. 올워크의 한진성 팀장입니다. 오늘 이번 시간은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올해 새로 개편된 제도이고요. 작년까지는 미래청년 육성 장려금 형태로 운영이 되었었습니다. 첫 번째 사업 개요입니다. 기업의 청년 고용 확대를 지원하고 취업 애로 청년의 취업을 촉진함으로써 청년 고용을 활성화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. 지원 대상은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, 취업 애로 청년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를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한 오 인 이상 중소 중견기업에 해당이 됩니다. 성장 유망업종, 벤처기업 등은 오 인 미만도 가능합니다. 취업 애로 청년이란 연속하여 육 개월 이상 실업 상태인 청년을 말하고요. 군필자의 경우 최고 만 삼십사 세까지 한정하고 있습니다. 단 고졸 이하의 학력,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자, 고용촉진장려금 대상자, 보호아동 등은 육 개월 미만이어도 지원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. 사행, 유흥업 등 일부 업종은 지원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. 지원 요건입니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 중에 지원 대상 청년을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정규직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신규 채용하여야 합니다. 두 번째, 도약장려금 사업 참여 신청서를 제출하여 승인을 받은 후에 연내, 올해 연말까지 청년을 채용하여야 합니다. 청년을 채용한 이후 도약장려금 사업 참여 신청을 하는 경우 참여 신청일 직전 삼 개월 이내 한 올 초 이후에 청년을 채용해야 하고 다른 지원 요건 및 지원 한도 등을 모두 충족 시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. 세 번째, 청년을 채용하고 최소 고용 유지 기간 육 개월이 종료된 후 이걸부터 산정하여 이 개월 이내 일 회차 장려금을 신청하여야 합니다. 이후 이 회에서 사 회차 장려금은 이 개월 단위로 신청하되 각각 채용일로부터 팔 개월, 십 개월, 일 년이 되는 날이 속한 달의 이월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신청하여야 합니다. 네 번째, 해당 기업에서 도약장려금 사업 참여 신청일 일 개월 전부터 청년 고용 후 지원금을 지급받는 기간 동안 인위적 감원이 없어야 합니다. 지원 수준입니다. 지원 대상 청년 일 인당 지원금은 월 최대 팔십만 원을 일 년 최대 구백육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 한도는 기준 피보험자 수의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 삼십 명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비수도권의 경우는 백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고 최대 삼십 명까지입니다. 신청 방법은 청년을 채용하고 최소 고용유지기간 육 개월이 종료된 후 이걸부터 산정하여 이 개월 이내 일 회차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참여 기업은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누리집을 통해서 신청, 지원금 신청 관련 증빙 서류는 파일로 첨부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이상 오늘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